송아지가 어떻게 울어?
뭐요?
일로 와봐. 줘봐. 손을 줘. 운다. 우. 바싹 줘. 저 바싹 줘, 이렇게. 어.
아직 좀 먹여주세요.
어. 자, 건우도 줘.
아빠는 맛있죠?
이제 송아지 처음 보지?
여기 바로 가요.
누가 얘 새끼가. 오, 이거 많다. 봤어요?
네, 또 줄래요.
어?
또 갖고 싶어.
어.
너무 또 시체인 거예요.
자, 자, 천천히 들어와요.
근데 어떻게 들어와요, 여기?
이렇게, 어, 이렇게 내려오는 거야. 자, 여기 이제 여기서 고기 잡으러 온 거예요. 이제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세요.
근데 옷은요?
옷도 벗고 들어가야지. 고기 잡던 생각 안 나요?
생각나요!
작년에 여름에 여기서 고기 잡았잖아. 어, 들어가면 빠져, 빠져. <laughs>
네.
생각나죠? 이제 올 여름에도 또 여기 와서 고기 잡자. 어, 여기서 여기 타봐, 이렇게.
그럼 양말 벗고 들어가요?
양말 벗고 들어가 봐, 너. 가자, 저기 또 산책 가자.
어떻게 이제?
저쪽으로 더 걸어가, 이제.
물고기 잡고 싶은데.
지금은 추워서 안 돼.
근데 물고기 언제 잡아요?
이제 여름에, 여름에. 겨울에는 물고기도 추워서 잠자고 있어요. 그죠, 건우야? 물고기도 잠자고 있지?
네.
어, 여기 봐요, 할아버지한테. 시원해요?
네.
<laughs>
그냥 이거 양말 벗고 들어가면 알아.
어, 들어가 봐, 그러면. 손 한번 담궈봐, 그러면.
어떻게 잡아요?
어? 저쪽에, 저기 물 흘러가는 데 가서 손 한번 담가봐. 돌 던져봐.
아,
오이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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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
들어간다.
어?
들어가요.
다시.
어우, 참.
아빠 이거 해봐.
들어봐. 어느 그거 못 들어? 건우하고 둘이 들어봐, 둘이. 둘이 들어. 그래, 힘을 봐.
그래도 못 들어요.
힘을 봐서 들어봐.
어떻게 들어요?
하나, 둘, 셋. <laughs> 가자, 이제 춥다, 가자. 장마가 크게 진 다음에 물길이 완전히 변해가지고 낚시터 애들도 수영하는 장소가 완전히 없어졌어요. 오, 가자. 너, 야, 건우야, 너 집에서, 할아버지 집에서 방석 가지고 이렇게 돌다 걸어서 다녔잖아. 어? 이게 그거야. 돌다리. 어?
여기는 안 떠요.
고기가 없어? 어, 추워서 다 들어갔어. 어이구, 이거 봐. 어휴.
너무 저도
젖었어요? 그렇게 조심해서 가야지. 어휴, 빨리 가자, 이제는. 차가워요? 어쩌? 야, 건우는 한 발 빠졌는데, 왼발 빠졌는데, 은우도 오른발 물에 빠져보지, 한번. 어?
싫어요.
왜?
전 사줄 거예요.
시원해.
또.
동생은 빠졌는데 너는 안 빠지면 되나?